자, 실무수행 평가 문제입니다. 자, 평가 문제 어, 한번 봅시다. 입력 자료 및 회계 정보를 조회하여 평가 문제 답안을 작성하시오입니다. 자, 혹시 이 문제를 처음 치시는 분들은 어, 반드시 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봅시다. 자, 십일 번 문제부터 어, 이십 번까지 한번 어, 봅시다. 십일 번은 회사 등록 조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기초정보관리에 회사 등록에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 한번 어, 봅시다. 주식회사 사오너라의 회사 등록 정보입니다. 다음 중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주식회사 사오너라는 내국법인이며 사업장 종류별 구분은 중소기업에 해당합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사오너라 내국법인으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여기 있죠. 내국 외국인 구분, 내국인이고, 근데 내국법인이지 내국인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니고 추가사항에 보시면 있어요. 중소기업 여부는 중소기업, 어, 법인 구분은 내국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어, 중소기업에 해당한다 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일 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사오너라의 사업장 세무서는 강남 세무서다. 여기, 여기 있죠. 사업장 세무서. 강남이에요? 아니죠. 어디예요? 삼성 세무서죠. 그래서 이 번에 대한 부분은 아닙니다. 그 다음 삼 번. 사오너라의 담당자 메일 주소는 야후 빌 삼육오 이사 점 씨오엠이다. 자, 여기에 보면은 추가사항에 메일 주소가 있죠. 담당자 메일 주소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맞아요? 그렇죠. 맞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오너라의 어, 개업 연월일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이다. 자, 개업 연월일은 기본사항에 보시면 있고요. 설립 연월일, 개업 연월일 같은 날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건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하고 십삼 번 문제는 세금계산서 합계표에서 조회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세금계산서 합계표에서 자, 한번 클릭해 봅시다. 자, 여기 어, 부가세 일의 두 번째 라인에 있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일기 확정 신고 기간에 거래처 오성전자 주식회사에 발급된 세금계산서 공급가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일기 확정 사에서 육월입니다.
자, 오성전자라고 돼 있고요. 오성전자가, 어, 여기 구 번 라인에, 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어, 발급된 세금계산서 공급 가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보니 천오백만 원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성전자를 자 한번 보시면은 내용에서 이 다시 일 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품명 이 다시 일 번에 대한 문제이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이 다시 일 번에서 넣어줘야지 아, 천오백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삼 번 문제입니다. 제일 기 확정 신고 기간에 매출 전자 세금계산서 발급 매수는 총 몇 매인가 입니다. 전자랑 전자 외까지 합쳐서 아니죠. 매출 전자 세금계산서만 물어보죠. 그래서 매출 전자 세금계산서의 발급 매수는 얼마? 서른세 장이 됩니다. 이 문제는 이 다시 일 번 문제하고요. 아까 수정 입력된 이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두 가지 이제 해가지고 총 세 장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이제 기재사항 착오정정으로 인한 부분이 있다 보니 그래서 총, 어, 세 장으로 발행을 추가로, 어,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서른세 장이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티에이티 이 급 제칠십오 회차 문제 십사 번입니다. 매입 매수전표 입력 조회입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사월 이일자 수정 세금계산서의 수정 입력 사유 코드번호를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매입 매수전표 입력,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사월 이일자죠. 휴대용 공기청정기에 해당하는 정밀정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아까 이제 십삼 번 문제랑 연결이 되어 있는 문제였고요. 자, 여기에서 수정 세금계산서를 자, 클릭합니다. 요거 오른쪽 밑에 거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 전표 번호고, 예, 이거는 보시면 안 되는 거고요. 수정 세금계산서에 보면은 여기 수정 입력 사유가 있습니다. 몇 번? 일 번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코드 번호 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는 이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어, 문제입니다. 자, 십오 번 문제입니다. 매입 매출장 조회입니다. 자, 십오 번 문제 한번, 어, 봅시다. 칠월에 발생한 매입 거래 중 공급 가액이 가장 큰 거래의 거래처 코드번호 다섯 자리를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매입 매출장 자, 클릭합니다. 자, 칠월에 발생한 매입 거래 중 이제 코드번호를 찾는 거니, 자, 여기에, 어, 칠월에 발생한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자. 근데 매입인가 매출인가 했을 때 구분은 매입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과세 유형은, 어, 따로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전체로 보아주시면 되고요. 금액도 전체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 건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요. 여기에서 자, 여기서 제일 큰 거는 여기 세일산업 주식회사입니다. 공공일공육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아주시면 되고, 세이산업건은 문제 이 다시 삼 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원재료 구입에는 어, 문제가 되겠고요. 아까 겸업사업자에 해당하는 문제가 됩니다. 자, 문제 십육 번입니다. 의제 매입세액 공제 신고서 조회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제이 기 확정 신고 기간에 의제 매입세액 공제 신고서에 의제 매입세액 정산 내역의 한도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어, 여기 매입, 아니다, 다시 의제 매입세액 공제 신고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에서 어, 이 기 확정 십에서 십이월입니다. 이 여러분들이 다 입력했던 문제예요. 그래서 의제 매입세액 정산 의제에서 봤을 때 십팔 번에 한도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오천만 원이더라. 또 이렇게 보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자료 삼 번 보고 다 입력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도액은 얼마? 오천만 원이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돼요. 자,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어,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조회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부가세 신고서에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문제 십칠 번입니다. 제일 기 확정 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일 기 확정은 사에서 유월 말. 자, 이 다시 일 번과 이 다시 이 번을 정확하게 입력하면은 아무 문제 없이, 어, 납부 금액이 얼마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일육팔삼공 사오삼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다시 일 번과 이 다시 이 번을 정확하게 입력을 했을 때, 아, 납부 금액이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십팔 번입니다. 제이 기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 십육 번 난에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 오십일 번 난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이 기 예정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자, 보면은 자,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십육 번 난에 해당하는 부분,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입니다. 자, 이렇게 해당이 되고요. 이렇게 해당하면은 십육 번 난인데 여기서 오십일 번 난을 찾으려면은 해당 금액을 더블 클릭 하셔야 돼요. 더블 클릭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오십일 번 난에 해당하는 부분 있죠. 공급가액과 세액이 있어요. 그러면은 십육 번 난에 해당하는 공통매입세액 그 면세사업 오십일 번 난에 해당하는 금액을 묻는 거죠. 얼마냐면은 삼백만 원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다시 사 번에 해당하는, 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십구 번 문제입니다. 이 기 확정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의 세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이 기 확정, 즉 십에서 십이월입니다.
자, 십사 번 난에 해당하는 세액을 이제 묻는 문제고요. 어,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세액. 자, 여기 있죠. 얼마예요? 오칠육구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의제매입세액 한도에 적용하는 문제였고요. 이 문제는 이 다시 사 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어, 십팔 번 틀렸죠? 이 다시 삼 번이에요. 잘못했어요. 자, 그 다음 이십 번 문제입니다. 제이 기 확정 부가가치세 신고 시에 작성되는 부가가치세 첨부 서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자, 확정 이제 신고서이고요. 첨부 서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 자, 한번 봅시다. 자, 십에서 십이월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아주시면은, 어, 첨부 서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 자, 세무회계사 합계표 있죠. 일 번 난에 존재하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금의 합계표는요, 십사 번 난에 있는데, 이때 이 십사 번 난에 보아주시면은 신용카드가 있나 없나 확인해 주셔야 돼요. 또 해가지고, 또 클릭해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첨부가 안 돼 있다는 의미가 되고, 그 다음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 여기 있죠. 그러니까 계산서 합계표는 여기서는 못 보고요. 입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에프 칠 번 과세 표준 있어요. 여기에 클릭하시면은 계산서 수치 금액이 나옵니다. 여기 있죠. 금액이 있죠. 그럼 계산서 합계표가 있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에 해당되지 않는 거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의제매입세 공제는 이 다시 사 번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